점수 잡는 Hackers.
안녕하세요. 표희정입니다. 오늘은 이제 드디어 Not true 들어가실 차례가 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까지는 육하원칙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주제 목적하고 육하원칙 같이 배우셨고 오늘은 이제 Not true 들어가시게 되는데 Not true는 사실은 이제 문제 유형 중에서는 좀 어려운 편에 속하기 시작하는 문제가 Not true 문제이니까 오늘부터 뭐 이전 강의도 너무 열심히 잘 들어오셨겠지만 오늘도 귀를 쫑긋 세우고 잘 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Not true는 추론과 풀이하는 방식 자체는 유사하기 때문에 Not true가 추론의 또 베이스가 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강의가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렇게 좀 강조점 드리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일단 요거 먼저 해봐야 되겠죠? Not true가 무슨 문제인지 먼저 좀 설명을 드리면 네 개의 선택지 중에서 지문에 의거해서 사실인 것, 언급된 것을 묻는다. 그러니까 사실인 것이면은 true일 거고 언급된 것이면 뭐 state 된 게 뭐냐 이 정도의 질문이라고 보시면 되고 내지는 틀린 것, 언급 안 된 것 요런 애들이 이제 무슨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Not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not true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지문이 요렇게 있고 문제가 있었을 때 A, B, C, D 이렇게 있었을 때 지문의 내용에 의거해서 A, B, C, D 중에서 사실인 거 아닌 거 뭐야? 언급된 거 안 된 거 뭐야? 언급 안 된 거 뭐냐? 뭐 이런 식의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질문에 사용이 되는 어휘가 mention이라든지 indicate, 어, 이 단어 살짝 봐야 되겠네요. 왜냐면 indicate라는 단어가 지시하다, 나타내다, 표시하다라는 뜻이 있어서 not true 문제 충분히 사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문에 어, 나타난 정보인 거 뭐냐, 아닌 거 뭐냐, 뭐 이런 식의 질문이 될 수 있는 건데 indicate라는 단어는 실제 무슨 의미도 있기는 하냐면 함축하다라는 뜻이 있기는 해서 indicate가 질문에 써 있으면 not true로도 나올 수 있는 거지만 사실은 추론의 성격일 수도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음, 그래서 indicate는 그럼 질문에 써 있다. 그럼 질문 자체만으로는 not true 성격인지 추론 성격인지는 사실 구분하기는 힘들기 때문에 그냥 아, 추론 성격일 수도 있다. 이 정도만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그리고 지문의 내용에 포함된 정보인 거 뭐야? 아닌 거 뭐야? 사실인 거 뭐야? 아닌 거 뭐야? 이런 식의 표현이 사용이 되는 게 not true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일단 제가 not true 문제는 어떻게 정리를 해 드릴 거냐면은 전체 지문이 기반이 될 수 있는 not true 문제, 즉 전체 지문의 이해도가 높아야지 풀리고 정답을 맞추실 가능성이 높은 전체형 문제 먼저 좀 잡아 드릴 거고 그리고 나서 일부 세부 정보가 언급이 됐냐 안 됐냐를 묻는 세부 정보가 근거가 되는 not true 문제 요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제가 이제 핵심 전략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부분은 또 전달 드리고 시작을 해볼 건데요.
일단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한 전략이라서 지금 말씀드리면서 본격적 설명을 들어갈 건데, 이런 not true 문제는 사실 뭐가 되게 중요하냐면 not true나 추론 문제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지문의 이해도가 얼마나 높냐라는 걸 평가하기 위한 질문 유형이거든요. 그래서 지문을 읽으면서 내가 읽은 정보와 관련된 줄거리를 파악을 하고 기억을 하면서 읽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야 내가 보기를 확인을 했었을 때 어, 아까 읽어뒀던 정보인데 소거가 되거나 정답으로 바로 가실 수가 있는 거지. 만약에 내가 읽어둔 정보에 대한 정확한 기억이 없으면 보기를 확인할 때 어, 얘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헷갈리면서 그 지문을 다시 보게 되고 그 내용을 다시 찾게 되는데 그게 다 시간을 쓰는 행위거든요. 어, 그래서 기본적으로 줄거리를 파악하고 기억하면서 읽으셔야 그 내용이 기억이 나면서 뭐가 된다? 소거나 정답을 잘 찾으실 수 있다는 얘기라서, 그럼 여러분 줄거리를 파악하고 기억하는 거 좋다 이거예요. 근데 이게 어디에서 나오게 되냐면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어야 정확한 기억이 나게 되는 거니까 베이스 자체는 탄탄한 독해력과 어휘력이 탄탄하게 배경이 돼야지 요 줄거리를 기억을 하고 파악을 하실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해석하는 연습이 너무너무 중요하고 정확하게 해석하는 연습. 그러면 리뷰하실 때 어, 리뷰의 시작은 형광펜 리뷰, 그쵸? 같은 색깔 형광펜으로 칠하면서 그 패턴 보는 거, 그건 제가 오티 때 설명드린 그대로 잘 하시면 되는 건데 여기까지 하고서 잘했다, 공부했다 이렇게 뿌듯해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여기까지 하면은 내가 근거의 패턴 정도는 스스로 보시게 되는 시점이 굉장히 늘게 되는 건 맞지만 어, 해석 연습을 하셔야 독해력 자체가 늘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마무리는 해석 연습이다라는 거에 대한 강조점을 제가 안 드릴 수가 없는 건 그래야지 정확히 해석이 되고 그래야지 줄거리 파악이 되기 때문에 내용을 정확히 기억해 둘 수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양식 같은 지문은 대표적으로 양식은 뭐가 없죠? 줄거리가 없는 게 양식이죠. 그쵸? 어, 표 같은 거 나와 있는 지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양식은 당연히 스토리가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럼 스토리가 없다라는 건 결국 무슨 얘기냐면 내가 지문을 읽었을 때 그 스토리 라인으로 줄거리로 내용을 미리 기억해 두는데 한계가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양식 같은 지문은 사실 한 문제씩 푸셔도 상관없어요. 왜냐면 내가 스토리로서 내용을 기억해 놓는데 한계가 분명히 있고 세부 정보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한 문제씩 풀면서 만약에 그 문제를 풀어나가다가 not true 문제가 보인다? 그럼 바로 보기 비교하시면서 왔다 갔다 있니 없니 찾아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 기본적이지만 핵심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출발해 보죠. 자, 일단 전체형 문제라는 건 뭐냐면 어, 포인트를 좀 잡아드리면서 출발을 해보면 질문에서 키워드가 없는 문제가 전체형 not true 문제예요. 어, 질문에서 키워드가 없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일단 요런 식의 질문, 공지에서 포함된 거 뭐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냥 뭐만 툭 하고 던져주죠? 그쵸? 종류만 던져주는 애들 반갑지 않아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보통 안, 정말 안 반가운 문제 중에 하나가 이거 아닙니까? What is not mentioned in the article? 듣기만 해도 너무 싫죠? article에서 언급 안 된 거 뭐냐? 이런 식의 질문. 그러면 지문의 종류를 주면 이 종류 자체가 뭐가 될 수 없어요? 키워드가 될 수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아 이런 종류로 물어보는 애들이 당연히 좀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건 질문에서 키워드가 미리 잡히지가 않죠. 그래서 보기하고 지문의 내용을 왔다 갔다 대조를 많이 하실 필요가 있는 게 이런 전체형 문제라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왜? 질문에서 키워드 없으니까. 그리고 세 번째 질문 보시면 아 이런 식으로 about 이하의 명사가 나와 있으면 보통 이 명사가 뭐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키워드가 될 가능성이 높죠? 게다가 우리가 잡으라고 했던 그 고유 명사. 그래서 어머, 키워드 이쁘나 하면서 잡으셨는데 지문을 읽다가 점점 짜증이 나요. 왜? 지문 전체가 다 뭐에 관련된 얘기예요? 다 그린필드 그로서스라는 회사와 관련된 얘기면 이거는 지문의 소재가 되죠. 제가 분명히 육하원칙 문제 설명드렸을 때 그 글의 소재는 키워드가 될 수 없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요. 그래서 소재가 된다. 그럼 당연히 키워드는 없는 것이죠. 그렇죠? 왜? 전체 지문이 다 이 업체와 관련된 얘기니까. 됐어요? 그리고 그 밑에 편지글 같은 거에서 질문에 사람 이름이 나와 있으면 뭐인지 보는 게 되게 생각보다 중요한 출발점이냐면요. 얘가 발신자인지 수신자인지 보면서 들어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출발점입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이 카냐라는 사람이 발신자다. 그러면 지문에는 당연히 I라고 등장하지 않겠어요? 그럼 I는 희소성 자체가 없죠? 왜? 편지를 쓰니까 편지는 I가 쓰잖아요. 그래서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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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이렇게 편지를 쓰니까 희소성 자체가 없으니까 발신자면 키워드가 안 되고요. 수신자여도 지문엔 뭐라고 나오겠어요? you라고 나오기 때문에 요렇게 종류나 소재 그리고 발수신자로 묻는 문제가 전체형 문제예요. 됐죠? 자, 그리고 요런 전체형 문제가 not으로도 나올 수 있는 거. 그래서 앞에와 차이는 뭐가 있는 거죠? 어, not이 추가가 돼 있는 거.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이렇게 종류로 물어보거나 아니면 이렇게 소재로 물어보는 건 똑같습니다. 자, 한 개만 더 포인트를 말씀드리면 not. 대부분 이제 질문 보면 not이 대문자로 써 있는데 이런 생각 한번 해보셨어요? 너 not 왜 대문자니? 이런 생각 한번 해보셨나요? not이 대문자로 주어지는 이유는 너가 지문의 해석을 못 해가지고 틀리는 거 오케이. 근데 혹시라도 not을 못 봐서 틀리지는 말라는 의도예요. 그래서 우리 왜 한글로 된 시험 같은 거 보시면 않는에 밑줄 그어 있는 거 있죠? 그 정도의 효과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not을 생각보다 마음이 급하고 막 스트레스 받으면 놓치면서 가실 수 있고 not을 모르고 놓치면 무조건 문제는 틀리실 수밖에 없기 때문에 not이 나오면 not은 X라고 표시를 하면서 푸세요.
어, 제가 예전에는 여러분 not 나오면 동그라미 하세요, 동그라미 하세요 이렇게 가르쳐 봤더니 동그라미 맨날 하시는 거예요. 지문 읽을 때마다. 그래서 오히려 잘 못 보시더라. 그래서 X 하라고 말씀드렸더니 굉장히 또 잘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not이 나오면 무조건 X 하시면 되고, 아니면 질문이 있고 이렇게 이렇게 보기가 있었을 때 거기 옆에다가 그냥 N이라고 써놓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렇게 하셔도 상관없고 나만이 볼 수 있는 방법 개발하셔도 상관없으니까 일단 not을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점도 강조하면서 지나갑니다.